안녕하세요. 친절한 뜨개질러 파리블루입니다. 한 코, 두 코, 흔들코로 코 만드는 방법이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 꼭 보세요. 정말 쉬운 한 코, 두 코, 코 만들기 꿀팁 고급 스킬 나갑니다. 한 코 고무뜨기, 두 코 고무뜨기 코 만드는 방법은 똑같아요. 처음 코 잡기는 왼손 둘째 손가락에 실을 한 번, 두 번 엇갈리게 감아놓고 첫 번째 실 사이로 대바늘이 통과, 두 번째 실 사이로 대바늘에 코를 걸어서 나오면 첫 코가 아주 쉽게 만들어지고, 여분의 실이 엄지손가락, 뜨개질 해야 되는 실을 둘째 손가락에 나누어서 진 다음에 코를 앞으로 당겨서 엄지손가락 방향 대바늘이 들어가고 둘째 손가락 실에 코를 걸어서 다시 엄지 사이로 나와서 엄지손을 당겨줍니다. 실을 당겨주면 코가 아주 쉽게 또 만들어지죠. 이렇게 두 코를 만든 다음에 코와 코 사이 이 공간 사이로 코를 만들고 이 코를 뜨개질을 하면서 다시 또 코를 만들고 이 방법을 반복할 텐데, 코와 코 사이 이 공간 사이로 지금 첫 코 겉뜨기가 만들어졌으니까 나는 안뜨기 만들어야 돼서 이렇게 공간 사이로 바늘이 앞뒤로 통과되게 찔렀어요. 여기에서 바늘이 안으로 들어왔으니까 안뜨기 한 코 뜨개질 해주고 길게 쭉 뽑아서 왼쪽 대바늘에 걸어주세요. 다시 실이 안쪽으로 들어와 있으니까 나는 겉뜨기를 해야 돼요. 그러면 코와 코 사이 대바늘을 찔러서 겉뜨기 방향으로 찔러놓고 겉뜨기 방향으로 코 걸어와서 쭉 뽑아서 왼쪽 대바늘에 걸어주면 또 한 코가 생기면서 뜨개질도 했어요. 그럼 지금 또 겉뜨기 됐죠. 그러면 안뜨기와 겉뜨기를 계속 반복하는 게 고무뜨기잖아요. 그래서 코는 이런 방법으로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. 다시 한 번 더 해볼게요. 실이 바깥으로 있으니까 안뜨기 방향으로 대바늘 찔러서 안뜨기 한 코 만들어주고 다시 코 걸어주고, 실이 안쪽으로 들어와 있으니까 나는 겉뜨기, 겉뜨기 방향으로 실 걸어서 다시 코 걸어주고, 이렇게 해서 뜨개질 한 모양을 보면은 이렇게 둥글게 코가 말려 있어요. 이렇게 하면서 계속 내가 원하는 코수만큼 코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. 원하는 코수만큼 만들어 볼게요.
원하는 코 수만큼 만들고 나면 한 코 고무뜨기, 두 코 고무뜨기 나눠서 뜨개질을 해볼게요. 한 코 고무뜨기는 코를 만들면서 벌써 뜨개질을 했기 때문에 모양이 잡혀 있어요. 그래서 첫 코 겉뜨기 뜨개질 해주고 나면 안뜨기 방향으로 코가 걸려 있으니까 바늘과 바늘 사이 실 가져와서 안뜨기, 그래서 또 겉뜨기 방향으로 코가 잡혀 있으니까 겉뜨기, 이렇게 하면서 한 코 고무뜨기는 뜨개질 코 모양이 이미 잡혀져 있기 때문에 모양대로 뜨개질 해주시면 돼요. 그래서 모양대로 뜨개질 해주고, 이제 두 코 고무뜨기는 어떻게 하냐면은 코를 모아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 한 코 있죠. 다시 겉뜨기 한 코를 더 해야 두 코 고무뜨기잖아요. 안뜨기 코를 놔두고 겉뜨기 코를 먼저 뜨개질 하는 거예요. 뜨기 코를 뜨개질 한 다음에 그냥 코는 그대로 걸어둔 상태에서 실의 방향만 안뜨기 방향으로 가져와서 안뜨기 코 뜨개질 해주시면 X자로 꼬이면서 두 코를 넣으면 한꺼번에 코 순서가 바뀌었죠. 이렇게 코 순서를 바꿔주고, 그러면 겉뜨기 두 코, 안뜨기 한 코 생겼는데 나머지 코 안뜨기 여기서 뜨개질 해주시면 돼요. 다시 겉뜨기 한 코 뜨개질 해주고, 여기서 또 겉뜨기를 불러와야 되니까 뒤에 있는 겉뜨기 먼저 뜨개질 해준 다음 코 빼지 말고 그대로 걸어 놓은 상태에서 안뜨기 방향으로 실 방향만 바꿔주고 다시 안뜨기, 코 만들어주고 다시 안뜨기 한 코 더 뜨개질 해줘야 코가 맞으니까 안뜨기 한 코. 이렇게 똑같은 방법으로 코를 계속 만들어 주시면 돼요. 그러면 또 두 코 고무뜨기도 한 번에 해결이 되죠. 다시 원하는 코만큼 한 코 고무뜨기는 한 코 고무뜨기, 두 코 고무뜨기는 이렇게 두 코 고무뜨기 코를 만들어 가면서 뜨개질 해주시면 돼요. 뜨개질 하는 방법 너무너무 쉽죠. 한 코 고무뜨기, 두 코 고무뜨기. 몇 단 뜨개질해서 어떤 모양이 잡히나 한번 보여드릴게요. 흔들코가 많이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한 코, 두 코 고무뜨기를 정말 쉽고 간단한 방법을 알게 돼서 영상을 준비했는데요. 흔들코가 어렵다면 이렇게 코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정말 간단하면서도 흔들코 못지않게 예쁜 두 코 고무뜨기가 된답니다. 두 코 고무뜨기로 아기 모자 만들고 있으니까 아기 모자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. 다음에도 좋은 정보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